자, 요번에 테란으로 한번 떠나봅니다. 어떤 날은 투혼에서 계속 게임하면 다섯 시만 걸리고, 어떤 날은 그 어떤 날이 오늘인데 일곱 시만 걸리네. 어, 스타 라방은 제가 원래 하던 대로 돌아는 왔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근데 지금 이제 요일은 마음 같아서는 맨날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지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되는 대로 많이 키는 걸로 잡았어요. 이제 외부 일정들이 또 생기면 또 못 키기 때문에 내일은 방송을 못합니다. 그리고 매주 토요일은 피에스엘 대회가 있고요. 그리고 피에스엘 대회는 제가 바로 다음날 바로 업로드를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지금은 살이 쪘을 때보다는 훨씬 더 건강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그 이제 막 종합검진 받으러 가면 그 맨날 그 검진 해주시는 원장님이 살 빼라 그랬거든요. 콜레스테롤 수치 뭐 높고 막 이것저것 다 높게 나오잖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무조건 살 빼야 된다고 항상 그러셨거든. 아, 루비, 그 드래곤 나자는 제가 광고 받고 하는 거라서 했던 거고요. 스탄 당연히 하지. 황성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스타는 해야지. 건물 올렸냐고요? 건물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배러. 또 올릴 예정이에요. 가장 비싼 건물. Command center. 자, command center 올립니다. 이 건물은 월세는 안 나오지만 일꾼은 나와요. 어, 정찰 됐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벙커를 딱 하나 좀 봐가지고 이제 마린이 들어가야겠지. 어, 저거 에스씨브이, 아니, 저 에, probe는 뭐지, 여러분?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하, 하나 잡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런.
Dragoon 컨트롤 좀 하시는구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우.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갑니다.
통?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입가이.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어, 얘 뭐야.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나의 선 시즈 모드로 한번 공격을 가봐야겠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 이런.
전진 앞으로. 입가이.
붙어볼까요, 송이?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이동. 입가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우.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가자, 씨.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예, 대장님. 작업 끝. 사령관님. 작업 끝.
목표 설정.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 설정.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오, 씨, 뭐야.
준비 완료. 가자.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예, 대장님.
갑니다. 이동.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입가이. 이동.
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잘하는데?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입가이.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준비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앞으로.
좋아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어, 이거 뭐야, 씨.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렇지.
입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입가이.
계획 있으십니까?
입가이.
예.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오이씨.
아군이
뭐야, 이거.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입가이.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와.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쪼여, 쪼여, 쪼여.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준비 완료. 명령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 문제 없습니다. 대장님. 알겠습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대장님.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잘해. 씨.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내리시죠. 예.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듣고 있습니다.
어, 네.
목표 설정.
준비 완료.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예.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나이스 리버 못 쏜다.
이동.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진 앞으로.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어우 씨.
호, 그 정도쯤이야. 호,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있으십니까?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역으로.
문제 없습니다.
야, 이거 뚫리나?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와!
문제 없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기꺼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와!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네, 갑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무지하게 빡세요, 여러분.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물 타라 먹자.
예, 대장님.
돈 말라간다. 나이스. 터졌고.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예, 대장님. 예.
어, 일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리 잡고 있어요. 야, 역시 포지션이야. 테란은 역시 포지션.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포지션 잡으면 끝인 거야.
뭐랄까요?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뒤로 빠지면서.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야, 포지션 기가 막히게 잡았다 진짜. 한번 포지션 딱 잡아버리니까 그냥 못 나온다, 못 나와. 야, 기가 막히다 진짜. 스타는 포지션이 중요해요 여러분. 이래서 포지션 포지션 하는 거야. 응?
어, 심시티만 봐도 딱, 예, 잘하는 게 느껴집니다. 저도 첫 pylon 여기 짓고 이런 식으로 심시티 하거든요. 와, 이거 근데 여기서 dragoon 컨트롤 좀 하던데? 와, 이거 사드라곤 진짜 앞무빙 공 던지기 컨트롤 좋았다. 이거 진짜. 이때 좀 예술이었어, 컨트롤이. 야, 이때 딱. 야, 씨. 이건, 이거 지렸다. 어, 이거 지렸다. 씨. 그리고 이거 먹고 있는 거야? 오, 나 이거 근데 탱크 조이기 안 갔으면 힘들었겠네. 어, 컨트롤 되게 잘해. 살아있어, 컨트롤이. 어, 근데 경기는 사실 빌드는 지는 사이즈인데? 여기서 왜 전투를 잘했나? 아, 이때 한 대도 안 맞았네. 아, 이때 전투를 내가 잘했나? 잠깐만, 얘 공 몇 대 맞지? 이거 왼쪽 컨트롤 되게 좋아갖고 네, 다, 여, 일곱. 어, 아니네. 근데 컨, 랜덤 데미지 이런 거 없었는데. 아, 씨. 아, 여기서부터야. 와, <laughs> 씨. 팔 분부터 딱 시작이거든요. 예, 팔 분부터 여기 포지션을 딱 잡아버리거든. 근데 게이트가 다섯 개라 이게 뚫릴 수 있을 법한 그런 상황이긴 하거든. 옵저버 커팅 진짜 좋았다. 그러니까 이게 원래 밀려야 되는 게 맞아. 근데 여러분 이게 포지션을 잡으니까 안 밀리는 거야. 그러니까 자리를 잡고 여기가 은근히 넓어 보이기도 한데 결국에는 나중에는 이게 지금 이 정도 숫자에서는 넓어 보이거든요. 근데 나중에는 이것도 좁게 된단 말이에요. 나올 때 좁아. 아, 근데 여기서 이땡이 기가 막히게 와가지고, 그러니까 벙커가 딱 완성되면서 이땡 와가지고 막았어. 이거 이땡이 조금만 늦게 왔으면 이거 그냥 한 이땡이 한 이 정도 왔으면은 탱크 두 대 잡히고 옆무빙 이렇게 dragoon이 치면서 이땡도 잡혔을 텐데 환상적인 타이밍이 왔어. 와, 이거 결국은 잡아낸다, 여러분. 아, 그리고 또 기가 막힌 게 일꾼이 또 두 개가 살아있어가지고 이걸 또 고치면서 버텨요. 근데 또 이땡이 또 와. <laughs> 정말 기적적으로 또 이땡이 옵니다. 여기서. 이때부터가 되게 재밌었어. 팔 분의 조이기 형성이 됐는데 꾸역꾸역 맞거든 이거를. 상대도 지금 급해서 가스를 지금 못 먹고 있고 자원은 많아요. 와, 역시 zealot 딱 들이밀면서 리버로 미는 거 판단 자체는 좋아. 근데 내가 이거를 또 리버를 점사를 못했지? 그러면 또 밀리는 거야. 리버를 점사를 해서 와, 이게 또 기적적으로 탱크 하나가 오면서 일꾼 두 개가 벙커를 고칩니다. 하씨, 진짜 아슬아슬했네.
야, 이걸 또 이렇게 버티는 거야? 어, 이 싸움 되게 재밌다. 자, 원질럿이라도 지금 내려가지고 마인 대박 하면서 밀려고 그랬는데 원땡이 또 기가 막히게 시즈. 아, 이걸 또 땡겨서 잡습니다. 이런 컨트롤이 되게 좋아. 컨에 집중하니까 돈이 엄청 남죠? 예, 이게 삼 땡이까지 먹으니까 자원이 이렇게 남는 거예요. 앞마당만 먹었으면 이 정도로 안 남는데, 게이트 늘리면서 이 컨트롤까지 두 가지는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 근데 여기서 내가 또 잘했던 포인트, 마린을 살려요. 와, 근데 이게 밀리는 사이즈였는데 이게 안 밀려? 아, 옵저버가 없구나. 셔틀 리버가 바로 나와가지고 마린을 또 살려줍니다. 야, 여기서 옵저버가 없어서 못 나오네. 옵저버 있어서 밀리는 거. 야, 게이트 잘 눌렸네. 야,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이긴 것 같은데? 여러분? 와, 기적적으로 오는 탱크 두 대. 아, 이 포지션이 미쳤어, 이 탱크가. 여기 포지션이 진짜 좋아. 벙커가, 이게 마린이 죽었으면은 벙커를 지어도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벙커 하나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라. 야, 이게 또 사네? 아, 상대 잘한다. 아, 여기서 내가 실수했고. 야, 이 탱크 하나 산 게 이거 너무 컸는데? 나는 사 팩, 오 팩. 오 팩에 상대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구, 구 게이트. 밀려야 되는 게 맞아. 포지션 잡아서 안 밀리는 건데. 마인 데미지가 사기긴 해요. 데미지 진짜 기똥차게 잘 박혀. 여기가 좀 막히면서 또 여기가 지금 나오는 거. 와, 씨. 여기서 마린 살리나? 와, 또 살린다고 마린? 미쳤는데? 벙커 하나 더 박어? 야, 씨. 벙커, 벙커 사마린이 기가 막힌 거야. 이거 데미지 무시 못해. 내 몸빵도 되는데 데미지도 무시 못해, 이거. 와, 이거 한번 뚫으려고 내려오는 거다. 이쪽으로 온다, 이제. 야, 근데 사마린이 들어가네, 여기서. 와, 이거 크다. 이러면서 리버가 안 쏴. 리버가 안 쏴, 여러분. 아, 이 바보 같은 리버. 아, 이 바보야. 리버는 바보야. 저 리버가 안 쏘니까 이게 또 막혀요. 자, 기적적으로 또 이땡이 뒤에서 살아있고, 아, 요번에는 마린을 살릴 수가 없었어. 마인 박으면서. 저 옵저버를 지금 뽑을 여유도 없거든, 토스도. 근데 토스가 사실 자원 타격은 심하게 지금 안 받아서 여기도 돈은 캐고 있어서 돈이 많아요. 아, 발업돼가지고 이거 마인 대박이 제대로 한두 번 났으면 밀리는 거였어. 이게 마인 지금 예술로 박힌다. 와, 부비적 부비적 거리면서 박히는 게 제일 잘 박히는 거거든요. 예술로 박혔다. 와, 이거 빡센데? 리플로 봐도 이거 밀릴 것 같은데 딱 한번. 어, 이거 지금 딱 질러 딱 들이밀면 밀리는 사이즈인데? 아, 근데 벌처가 오네요. 마인이 박히네.
이러면 안 밀리지. 근데 여기서 마인 폭사가 나면 내가 또 밀리는 거라 컨트롤을 최대한 좀 신경 쓰면서 했어요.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 밀려도 이상할 게 없었는데 좀 불가사의하게 막기는 막았어. 내가 보기에 밀려야 되는 게 맞거든? 어, 테란이 타이밍 러시라 제가 또 업그레이드도 못 누른 건데, 와, 그냥 운도 좀 좋았던 거가 이게 테란이라는 특성 때문에, 그냥 이 테란이라는 특성이 포지션을 잡았을 때 이 정도로 강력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경기 같아. 난 이거 아무리 봐도 밀렸어야 되거든? 어, 토스가 이거 지금 질럿도 무빙을 잘했어요, 사실. 굉장히 잘했어. 병력이 안 밀릴 사이즈가 아닌데, <laughs> 이게 또 마인이 또 기똥차게 깔리네. 와, 진짜 희한하다. 어, 지금도 밀릴만 하거든요? 이게 안 죽어? 탱크가 설마? 이 마인 데미지가 들어갔거든, 지금. 와, 이거 에스씨브이 두 개가 고쳐서 안 죽었네. 이거 원래 하나 터져야 되는 거거든요? 마인 데미지 들어가고 zealot이 때려서. 근데 이미 고치는 명령을 받아가지고 고치고 있으니까 이게 안 터지네. 이 탱크 지금 한 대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다르거든요? 이 탱크 하나 죽었으면 삼 땡이었는데 사 땡이잖아, 지금. 와, 여기 터렛 깔려가지고 이쪽 구멍이 없어서 이렇게 돌아가야 돼. 탱크가 여기 예술이다. 건물 하나 딱 지으니까. 야, 토스가 이제 힘이 빠지네. 셋이 타격을 좀 받으니까. 어, 게이트 세 개에서 나온 거구나, zealot이. 아, 셔틀로 태워온 줄 알았는데. 아, 마인 데미지 미쳤어, 진짜. 황당하네. 이제 셋시가 밀리니까 급하거든. 아, 이제 탱크가 많다. 와, 공일업도 돼 있었어, 토스가. 와, 투로버. 근데 셋시가 밀려가지고 투로버 안 돌아가지. 이제는 좀 견고하다. 이제는 뚫기가 힘들어. 아까 뚫었어야 돼. 자리 잡은 테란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진짜. 한 세 번인가 네 번은 내가 볼 적에 밀렸어야 되는데, 아, 기적적으로 그냥 버텼어. 막 일꾼 두 개 남고 탱크 두 대 남고 한 대 남고 하면서. 그래서 항상 기억해야 될 건 언제나 테란은 포지션을 잘 잡아야 된다. 져야 되는 싸움도 이겨요, 그 포지션 때문에. 그리고 벙커는 위대하다. 와, 진짜 벙커 미쳤다, 여러분. 씨, 말이 안 돼.